인천에서 엘에이까지 에어프레미아 항공을 처음 이용해 보았는데요. 솔직한 후기 공유드립니다. 항공기 좌석 배치도는 삼삼삼 배열이었고 이코노미 좌석 간격이 삼십오 인치, 좌석 넓이가 십팔 인치로 굉장히 넓었습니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전 세계 항공사 이코노미 좌석 가운데 가장 넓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실제로 열 시간 넘는 장거리 비행이었음에도 편하게 이용했습니다. 좌석에 목 받침대가 있어 좌석 자체로 목을 잘 잡아줬고 담요와 이어폰을 제공했습니다. 유에스비를 꽂는 곳이 있어 충전하기도 편리했습니다. 기내식은 총 두 번 제공하는데 탑승 후 한두 시간쯤에 한 번, 착륙 전 두 시간쯤 전에 한 번, 두 번 제공을 하는데 두 번 다 맛있었습니다. 간식으로 쿠키와 물, 커피를 제공하는데 다른 주류나 스낵은 무상 판매였습니다. 화면에 면세 판매, 입국 서류 등 프로세스가 나와 보기 편리했습니다. 기내 엔터테인먼트로는 한국 영화, 예능, 드라마 프로그램이었는데 종류가 많지 않아 미리 담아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화면에 면세 판매 용품도 확인이 가능해 쇼핑하기 편리했습니다. 그 밖에 기내 와이파이를 유료로 구매할 수 있는데 삼백 메가에 사십오 불 정도 한다고 하니 가격이 저렴하진 않았습니다. 위탁 수화물은 이코노미 기준 이십삼 킬로그램 이하 두 개까지, 프레미아 사십이의 경우 삼십이 킬로그램까지 된다고 합니다. 마일리지 적립 시 무조건 회원 가입 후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에어프레미아를 이용하면서 느낀 아쉬운 점과 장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쉬웠던 점은 이어폰이 잘 안 된 점입니다. 두 번째는 기내 엔터테인먼트 서비스가 부족해서 꼭 무언가 볼만한 거를 가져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장점으로는 넓은 좌석 그리고 저렴한 가격이지만 대체적으로 만족해서 가성비가 좋은 항공사라 생각합니다. 저는 재이용하고 싶을 정도로 만족했습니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